인성입니까? 돈입니까?
인생.
나는 돈 보겠는데, 여러분이 이제 공매로 어떤 땅을 낙찰 받고자 했을 때 내가 그 땅에다가 건물을 짓고 싶다. 그러면
오늘도 돈이 되는 방송 유튜브에 없는 100% 공매에 관한 기술. 안녕하세요. 저는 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 공매의 신이라 불리는 전길봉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공매의 신이라고 그러니까 좀 처음에는 내가 이런 말을 써도 되나 라고 했는데 저는 써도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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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이쪽 분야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저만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신 이제 이론하고 실무는 또 돈 버는 건 다르죠.
이제는 써도 돼요? 네. 네네. 네.
그 부분은 별개의 건을 하고, 그래서 정확하게 뭐 국세징수법, 국세기본법 몇 조 이렇게 딱 이렇게 잣대를 댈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예. 네네. 네. 네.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기분 좋게.
<laughs> 역시 명불허전 공매의 신 우리 전길봉 교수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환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교수님 저희가 벌써 22강입니다. 22강에서도 불인이들과 또 시청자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그런 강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매 물건 도로 없는 토지의 이름 맹지가 가져다준 낭패입니다. 네, 어떤 내용일까요?
네. 그러니까 도로가 없는 땅이라 앙꼬 없는 찐빵. 딱 그게 표현이 맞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앙꼬 없는 찐빵을 맛있게 하려면 앙꼬를 넣으면 되죠?
네.
그죠? 그러니까 도로가 없는 땅을 맹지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도로가 없는 땅을 맹지라고 하는데, 맹지니까 나쁘다 이렇게 가면 생각이 1차원적인 거고, 그걸 이제 2차원적으로 바꾸자면 맹지에다가 뭘 내면 될까요?
그리고 예.
도로를 내면 되지. 그게 이제 생각의 차이입니다. 쉽죠?
도로를 낸다고요?
예. 예, 도로를 내려면 또 뭐가 들어갈까요?
돈.
돈이 들어가겠죠.
네.
이제 이게 이제 문제지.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볼 때 문제가 있으면 해결책도 있다, 없다? 있다.
네.
그 해결책을 빨리 찾아내는 사람은 전문가, 해결책이 보이지 않으면 비전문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제 도로인데, 땅이 왜 도로가 붙어 있어야 되냐라는 법적인 근거가 뭐냐 라고 하면 거기 저 44조 보이죠?
네.
건축법.
네네.
거기 한번 읽어보세요. 제1항 그렇게 해가지고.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이 도로에 접하여야 하고, 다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그러지 아니한다.
예. 오케이. 그러니까 건축물의 대지는, 제가 그러니까 어떤 땅이 있는데 그 땅에다가 건축물을 지으려면 건축물의 종류가 29개가 있거든요.
네네. 2m. 네. 예.
그 건축물을 지으려면 몇 메타가 도로에 접해야 한다는 거예요? 2m가 도로에 접해야 하는 거예요.
2m. 예.
그러면 이제 도로로 들어가면 도로는 법정 도로가 있고 비법정 도로가 있거든요.
네네. 네.
법정 도로라는 것은 이제 건축법에서 얘기하고 있는 도로를 얘기하고, 비법정 도로는 건축법에서 얘기하고 있지 않은 사실상 도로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볼게요. 이제 우측에 가보면 그 박스 보이죠?
아, 도로법상 도로,
도로법상 도로. 예. 그냥 그 위에 봐보세요.
건축법상 도로.
건축법상 도로란 한번 읽어보세요.
네. 네네. 도로란 보행과 자동차 통행 너비가 가능한 너비가 4m 이상의 도로로, 그쵸.
예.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도로나 그 예정 도로를 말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 개를 연결시켜 볼게요. 건축물을 내 땅에 건물을 지으려면 도로가 몇 미터야 한다는 거예요? 4m. 도로 폭이.
도로는 4m, 예.
그 도로 폭이 4m인 도로에 내 땅이 몇 미터가 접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2m가.
2m가.
네.
그렇지 않은 땅을 맹지라고 한다는 거예요.
음,
왜 그럴까요? 차가 두 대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네. 아,
그래서 4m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도로가 4m다. 그거는 뭐라고 한다? 맹지.
맹지.
4m 도로인데 내 땅이 1m만 접해 있다. 맹지.
맹지.
이해 가시죠?
예.
건축법상 맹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법정 도로는 법정 도로가 있고 비법정 도로가 있다 했잖아요. 법정 도로를 볼게요. 법정 도로는 가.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도로법, 사도법, 그 밖에 관계법령에 따라 신설 또는 변경에 관한 고시가 된 도로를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법정 도로로 한다는 거예요. 나, 건축허가 또는 신고 시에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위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
음, 네. 네.
자, 그게 뭐냐면 이제 도로가 위에 있는 도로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어떤 사실상 도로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이제 건물을 지면서 그 도로를 연결해서 건물을 짓겠다라고 했을 때 그 시장, 군수, 구청장이 그 사실상 도로를 건축법상 도로로 공고해버리면 다른 사람들도 그걸 이제 건축법상 도로가 법정 도로가 되니까 거기다 연결해갖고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 어,
도로가 되려면 도로법상 도로, 사도법상 도로, 뭐 여러 가지 도로가 있잖아요. 도로법상 도로는 몇 가지가 있는가 봅시다. 박스 안에 읽어보세요. 1부터.
도로법상 도로는 먼저 고속국도, 그리고 일반 국도, 특별시도, 광역시도, 지방도, 시도, 군도, 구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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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제 도로법상 도로라고 그러고, 예, 사도법상 도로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개인이 땅을 내 가지고 지목 변경을 도로로 해가지고 내는 것을 사도법상 도로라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런 도로를 무슨 도로라고 그런다? 법정 도로라고 한다. 그럼 내가 내 땅에다 건물을 지으려면 이런 도로에 몇 메타가 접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4m 폭을 갖고 있는 도로에 2m가 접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4m.
그렇지 않은 땅을 뭐라 그런다? 맹지.
맹지.
그러면 이제 맹지를 탈출하려면 도로를 내면 된다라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 땅이 4m 도로에 1m만 접해 있다. 그러면 옆에 땅을 1m를 사서 2m로 맞추면 되잖아요.
아,
그래서 그 땅을, 인접지 땅을 매입하는 방법. 자, 그 다음에 하천 구거 같은 게 돼 있다 한다면 뭐예요? 하천 구거를 점용허가 받아서 도로를 내는 방법이 있어요. 점유권을 갖는다 이거죠.
네.
점용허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사용승낙을 받아가지고, 그 이제 사도법상 도로를 만들어가지고 옆에 사람이 사용승낙서를 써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도로법상 도로가 되는 거예요. 아니, 이제 그 법정 도로가 건축법상 도로가 돼가지고 거기다가 내 땅에다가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공매로 어떤 땅을 낙찰 받고자 했을 때 내가 그 땅에다가 건물을 짓고 싶다. 그러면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게 도로.
네.
지적도를 봐가지고, 자, 몇 메타 폭이 돼야 된다. 도로가 4m.
4m,
그리고 내 땅이 몇 메타가 접해야 된다?
2m 이지.
2m. 이게 안 접혀 있다 한다면 일단 그 옆에 땅을 사든지, 그 도로가 건데 이제 옆에 땅을 사는 거는 돈만 주면 되잖아요.
네.
그런데 도로 폭이 3m밖에 안 돼. 그러면 건물은 못 짓잖아요.
네, 네.
이게 문제지. 그러니까 항상 도시에서는 시, 군, 구, 군, 읍 지역에서는 반드시 도로가 4m가 있는지 폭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꼭 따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건축허가가 안 나오니까. 그런데 이제 건축법에서는 예외 규정을 두고 있거든요. 예외 규정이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건축법 제44조를 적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면, 니, 면, 니, 니 있죠, 니. 면에 있는 니.
네.
그 지역에서는 건축법 제44조를 적용하지 않아서 사실상 도로만 돼 있으면 건축허가가 나올 수 있다.
나와요?
나올 수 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맹지하고 가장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게, 내가 이제 어떤 땅을 공매로 낙찰받고자 했는데 이제 거기다 건물을 짓고 싶어, 주택을.
네.
그러면 두 가지 허가를 받아야 돼요. 하나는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아야 되고, 이제 허가나 신고나 이제 똑같은 말로 표현할게요.
네네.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아야 되고, 또 하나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돼요.
네. 개발행위 허가.
네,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건축허가에는 니에 면에 있는 니에는 건축법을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건축허가는 나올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개발행 허가는 안 나올 수가 있어요. 복잡하죠?
네, 복잡하다.
네, 그러니까 땅을 살 때 맨 먼저 보는 게 뭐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인성이잖아요. 인성입니까? 돈입니까?
인성.
나는 돈 보겠는데 예를 들어서 사람을 만날 때 돈을 봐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땅을 볼 때는 맨 먼저 뭘 봐야 된다? 도로.
낙찰 받으실 때 맹지이냐 아니냐 이 부분 반드시 살펴서 낙찰 받으셔야 된다라는 내용 교수님께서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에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없는
100% 공매 기술!